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쭈이의 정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쭈이입니다. 오늘도 일어나자마자 베란다에 지금 나왔습니다. 다른 일을 하다가도 목말라는 식물이 있으면 물을 주고 일을 가요. 이렇게 시든 꽃잎이 있으면 잘라주기도 하고 누른 잎이 있으면 따주기도 하고 마른 가지가 있으면 쳐주기도 하면서 오늘도 이렇게 식물들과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잦은 노동과 불편함까지 감내하면서 공들여 식물을 키우는 이유는 식물이 건네주는 뿌듯한 행복이 아닐까 싶습니다. 유리호프스가 꽃이 많이 피었어요. 얼마 전만 해도 꽃몽오리가 막 맺혀 있었잖아요. 지금은 꽃이 많이 피어서 자꾸 이렇게 툭툭 건드리고 싶네요. 너무 예뻐서. 노랑노랑 이렇게 꽃대를 쭉 올려 가지고 있는 모습이 너무 사랑스럽고 예쁩니다. 예쁘죠? 톡톡 이렇게 <laughs> 자꾸 건드리고 싶네요. 대모로 제가 분갈이 할 때 뿌리를 많이 건드리고 가지를 좀 작은 새싹들을 많이 쳐냈기 때문에 걱정을 했는데 이제 자리 잡고 잘 자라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좀 숱이 많이 없죠. 제가 가지치기를 좀 많이 해가지고 좀 나무처럼 키우고 싶은 게 제 목표인데 잘 <laughs> 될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대모로는 꽃도 색깔이 아주 다양하게 많죠. 노란 색깔, 하얀 색깔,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가성비도 싸고 예쁘기도 하고 <laughs> 꽃인심도 좋고 지금도 보면은 꽃봉오리가 많이 맺혀 있습니다. 이 색감 어쩔 거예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아잘리아 제가 여러 번 보여드렸죠. 꽃 다 떨어지고 요거 한 송이 지금 남아 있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죠. 빨간색도 꽃이 보통 꽃보다 좀 꽃이 큰 것 같습니다. 많이 큼직하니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왁스 플라워. 이 아이는 변함없이 꽃을 더 이상 피워주지도 않고 그리고 지지도 않고 요대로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옹기종기 이렇게 붙어있는 꽃이 정말 너무 예쁩니다. 조금 있으면 어버이날이 다가오죠. 하회단지 나가면은 카네이션 종류가 정말 많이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요. 이 아이는 향기 카네이션이라고 향이 나는 카네이션이라 하더라고요. 향기를 맡아보니까 향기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저는 잘 모르겠네요. 옆에 있는 이 아이는 사파니아. 부산에도 한 이틀 정도 지금 비가 왔었는데 좀 흐렸거든요. 그래서 햇볕을 못 봐서 꽃이 지금 많이 시들었습니다. 이 아이들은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따줄게요. 꽃봉오리는 지금 많이 맺혀 있기 때문에 햇볕만 받쳐주면은 꽃은 조만간 활짝 필 것 같습니다. 옆에 이 아이는 흑진주인데 자세히 보니까 이제 꽃망울도 맺히고 햇볕만 나면은 꽃이 만개하면 너무 예쁘겠죠. 지금 웅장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애니시다 이제 꽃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노랑노랑하게 너무 예쁜 꽃이고 너무 예뻤는데 이렇게 이제 꽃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꽃이 필 때는 예쁜데 꽃이 떨어질 때는 좀 청소를 <laughs> 자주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제라눔 요 아이는 주황 색깔인가요? 너무 선명하고 하얀 색깔, 핑크 색깔. 요즘에 이렇게 하얀색에 제가 꽂혔는지 <laughs> 하얀색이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너무 깨끗하고 예뻐요. 물꽂이 해두었던 요 아이 제가 오늘은 흙에 심어 주려고 합니다. 공통으로 부르는 이름은 필로덴드론 레드 브리스톨이라고 하고요. 본 이름은 레드브리티시 페티올이라고 합니다.
제가 요 아이 잘라 가지고 물꽂이 한 지가 한 3개월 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잘라 가지고 물에 담가 두었는데 뿌리도 많이 내리고 물 속에서 이렇게 새잎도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요 화분에 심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필로덴드론은 키우기 어렵지 않아요. 아주 순한 식물이고요. 처음에는 순탄치 않을 듯 한데요. 자리를 잡으면 굉장히 멋있는 잎을 기대해도 될 겁니다. 흙은 혼합 배양토랑 그리고 야생토, 야생토에는 녹조토, 적옥토, 마사소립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배수가 잘 되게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한번 식재를 해 보겠습니다. 요 아이 이렇게 중심을 잘 잡고 흙을 살살 이렇게 묻어주면 됩니다. 아이고, 또 흘렸네. 분갈이 할 때는 아무리 깨끗하게 한다고 해도 이렇게 흙을 흘리니까 청소는 그냥 필수라고 생각을 해야 된답니다. 분갈이 할 때마다 항상 느끼는 점인데, 아, 오늘은 절대 흘리지 않고 깨끗하게 심을 거야 <laughs> 이렇게 마음먹고 분갈이를 하거든요. 그런데 생각은 생각일 뿐입니다. 필로덴드론 같은 경우에는 뿌리가 밑으로 이렇게 깊게 뻗어내리는 식물이 아니기 때문에 깊은 화분보다는 그냥 일반적인 높이의 화분을 쓰는 게 좋습니다. 저는 요 낮은 화분이 있어서 여기에다가 한번 심어 볼게요. 이렇게 분갈이는 다 했고 마감은 야생토로 마감을 해주고, 그리고 긴 줄기는 좀 많이 흔들려서 지지대로 이렇게 고정을 시켜 주었습니다. 뿌리가 아직 활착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많이 흔들리기 때문에 지지대를 세워서 고정을 시켜주면은 좀 더 안정적으로 자라겠죠. 이렇게 지지대를 세워도 밑에 고정이 잘 안 될 경우에는 돌로 가지고 고정을 시켜주는 것도 좋습니다.
필로덴드론 돌려주시고 <laughs> 레드브리티시페티올 물꽂이 아이 오늘 식재를 했습니다. 여름이 되면은 아마 폭풍 성장할 거라 믿습니다. 성장 속도가 빨라 키우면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는 재미도 쏠쏠하고 독특한 잎으로 그림 그림 인테리어 효과도 탁월하며 심신 안정에 도움을 주고 항산화 미세먼지로 시끌시끌한 요즘 공기 청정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 참 기특한 아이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